엄마, 아빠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가르치고 우리 착한 아기 아름답고 예쁘게 씩씩하고 바르게 자라나도록. 엄마, 아빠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꾸짖고 우리 착한 아기 아름답고 예쁘게 씩씩하고 바르게 자라나도록. 엄마, 아빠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칭찬하고 우리 착한 아기 아름답고 예쁘게 씩씩하고 바르게 자라나도록. 엄마, 아빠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책망하고 우리 착한 아기 아름답고 예쁘게 씩씩하고 바르게 자라나도록.
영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소망일반 정아랑 아빠입니다. 오늘은 역대하 십육 장 말씀을 읽어볼게요. 오늘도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우리 영아부 친구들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사가 왕으로 있은 지 삼십육 년째 되는 해에 이스라엘 바아사 왕이 유다로 쳐들어왔습니다. 바아사는 라마로 가서 그 성을 굳건하게 쌓고는 자기 나라 백성이 유다로 들어가거나 유다에서 나오는 것을 막으려 했습니다. 아사가 여호와의 성전과 자기 왕궁의 보물 가운데에 남아있는 금과 은을 꺼내어 사람들을 시켜 아람의 왕 벤하닷에게 보냈습니다. 벤하닷은 다마스커스 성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아사는 벤하닷에게 이렇게 전했습니다. 내 아버지와 그대 아버지가 평화 조약을 맺었듯이 그대와 나도 조약을 맺읍시다. 그대에게 금과 은을 보내니 이스라엘 방 바아사와 맺은 조약을 깨뜨리시고 그가 내 땅에서 자기 군대를 이끌고 떠나게 해주십시오. 벤하닷은 아사 왕의 말을 찬성해, 말에 찬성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기 군대의 지휘관들을 보내어 이스라엘 마을들을 공격하게 했습니다. 그의 지휘관들은 이온과 단과 아벨마임을 점령했습니다. 그리고 보물을 보관하, 보관해 두는 납달리의 모든 성들도 점령했습니다.
바아사가 그 소식을 듣고 라마성을 쌓는 일을 멈추었습니다. 아사가 유다의 모든 백성을 불러 모았습니다. 그들은 라마로 가서 바아사가 성을 쌓을 때에 쓰던 돌과 나무를 날랐습니다. 그들은 그것으로 게바와 미스바를 지었습니다. 그때 선견자 하나니가 유다의 아사 왕에게 말, 와서 말했습니다. 왕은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않고 아람 왕을 의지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아람 왕의 군대는 왕의 손에서 벗어났습니다. 에티오피아 사람과 리비아 사람들에게는 크고 강한 군대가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전차와 기마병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왕이 여호와를 의지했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도우셔서 그들을 이길 수 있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온 땅에서 온전히 여호와께 몸을 맡기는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여호와께서는 그런 사람들을 강하게 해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아사 왕이여, 왕은 어리석은 짓을 했습니다. 이제부터 왕은 여러 전쟁에 시달려야 할 것입니다. 아사는 선견자 하나니의 말을 듣고 화가 나서 그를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아사는 그때의 다른 백성들도 압제했습니다. 아사가 한 일은 처음부터 끝까지 유다와 이스라엘 왕들의 역사책에 적혀 있습니다. 아사가 왕으로 있은 지 삼십구 년째 되던 해에 그의 발에 병이 났습니다. 그의 병은 아주 심한 병이었습니다. 그러나 아사는 그렇게 아프면서도 여호와를 찾지 않고 의살들만 찾았습니다. 그래서 아사는 왕으로 있은 지 사십일 년째 되는 해에 죽었습니다. 백성들은 아사가 다윗성에 미리 준비해둔 무덤에 묻어주었습니다. 백성은 아사를 침대 위에 눕혔습니다. 그 침대는 온갖 향료를 섞어 만든 향으로 가득 찬 침대였습니다. 그리고 백성은 아사를 기념하기 위해 큰 불을 밝혔습니다. 아멘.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요한일서 오 장 사 절 말씀. 아멘.
성탄 발표곡이에요. 같이 해주세요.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깜깜한 밤 금별 하나 반짝반짝반짝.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별을 보던 박사들이 우르르르르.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고요한 밤 천사들이 짱짜라 짱짜라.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양을 치던 목자들이 우르르르. 모두 모두 아기 예수님 탄생 축하하러 왔어요. 우리 모두 아기 예수님 오늘 태어나신 축하해요. 기뻐해요, 기뻐해요. 우리 주님 오셨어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약속대로 오셨어요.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깜깜한 밤 금별 하나 반짝반짝반짝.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별을 보던 박사들이 우르르르르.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고요한 밤 천사들이 짱짜라 짱짜라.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양을 치던 목자들이 우르르르. 모두 모두 아기 예수님 탄생 축하하러 왔어요. 우리 모두 아기 예수님 오늘 태어나신 축하해요. 기뻐해요, 기뻐해요. 우리 주님 오셨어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약속대로 오셨어요. 기뻐해요, 기뻐해요. 우리 위해 오셨어요.
축하해요, 축하해요. 우리 주님 기쁜 생일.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깜깜한 밤 큰별 하나 반짝반짝반짝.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별을 보던 박사들이 우르르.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고요한 밤 천사들이 짠짜라짠짜라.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양을 치던 목자들이 우르르. 모두 모두 아기 예수님 탄생 축하하러 왔어요. 우리 모두 아기 예수님 오늘 태어나신 축하해요. 기뻐해요, 기뻐해요. 우리 주님 오셨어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약속대로 오셨어요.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깜깜한 밤 큰별 하나 반짝반짝반짝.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별을 보던 박사들이 우르르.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고요한 밤 천사들이 짠짜라짠짜라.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양을 치던 목자들이 우르르. 모두 모두 아기 예수님 탄생 축하하러 왔어요. 우리 모두 아기 예수님 오늘 태어나신 축하해요. 기뻐해요, 기뻐해요. 우리 주님 오셨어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약속대로 오셨어요. 기뻐해요, 기뻐해요. 나를 위해 오셨어요. 축하해요, 축하해요. 우리 주님 기쁜 생일.